오우야.
자, 오도산에서 떠서 가조 위에 있습니다. 아, 위에 구름이 활성화돼 갖고 700, 600m에서 시작해갖고 지금 무지하게 올라갑니다. 지금 도망쳐야 될 것 같습니다. 고프로도 꺼지고 사람들도 이리로 오기로 했는데 저 너머가 거창입니다. 계속 올라갈 것 같습니다. 아, 이쪽도 뺑 둘러 산이 엄청 많습니다. 저 멀리 팔랑개비가 있는 저가 감악산 같습니다. 거창 저쪽에 동풍이륙장 같고, 아, 여기가 거열산성 라인인 것 같습니다. 자, 너무 올라가서 좀 도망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러다가 진짜 구름에 빨릴 것 같습니다. 지금 1157입니다. 고도를 까야 될 것 같습니다. 너무 올라갑니다.